길가에 위치한 식당입니다.
<laughs> 오.
뭔지 모르지만 열심히 요리하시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천장의 선풍기가 에어컨을 대신하고 자리에 앉으면 두 종류의 컵과 반찬들이 담긴 통이 나옵니다.
음.
뜨거운 물은 수저가 담겨 있고 얼음컵은 자리마다 있는 주전자에서 물을 채워 마시면 됩니다. 소고기 볶음 튀김면입니다. 달콤한 소스와 함께 나오고 노란색의 면,
뭐야?
얇은 소고기, 청경채와 반숙의 계란 후라이까지 노른자를 살짝 터뜨려 면을 비벼준 다음 맛을 봅니다. 면이 두껍지만 부드러워 씹기가 좋고 청경채의 아삭아삭함을 씹을 때마다 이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음.
고추 장아찌와 아주 비슷한 맛을 가지고 있는 반찬입니다. 마늘도 함께 들어있는데 색이 이상해서 고추만 먹겠습니다. 역시 작은 고추라 상당히 매운맛이 강합니다. 바로 면을 넣어줘 맛을 중화시키려 해도 딸꾹질이 나올 정도로 매운맛이 아찔합니다. 이 소스가 신기합니다. 데리야끼의 맛도 나면서 칠리 소스의 맛까지 한 번에 나는 익숙하지만 처음 먹어보는 색다른 소스인데 역시 먹기 위해서 여행을 다닐 맛이 납니다. 새로운 맛을 찾아내고 느끼고 즐길 수 있는데 이 아름다운 행위를 직업으로 할 수 있다는 게 매번 놀랍고 새로우면서 감사함과 동시에 뿌듯함을 느낍니다.